실크웨이브 미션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의 음성에 집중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밤이 되면 좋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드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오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여러 일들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할 때마다 시작이 무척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끝인 것 같아요. 인생은 더욱더 그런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은 그 사람에 대해서 많은 것을 말해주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이 소중한 이유는 바울의 마지막 장면을 기록하면서 바울에 대한 것을 우리에게 많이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20장 이하의 말씀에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걸어간 사도 바울의 마지막 여정과 그리고 그가 포로로 잡혀서 로마에 가는 여정이 기록되어 있는 그러한 말씀인데, 오늘 함께 그 길을 갔던 저자였던 의사 누가는 사도 바울이 걸어갔던 그 마지막 여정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걸어가신 여정과 너무나 비슷하다는 느낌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복음 5장 21절에서 누가는 예수님의 여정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다. 그렇게 기록했는데, 사도행전 19장 21절에서는 바울의 마지막 여정을 누가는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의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예수님이 굳게 결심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간 것처럼 사도 바울도 마음을 굳게 하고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를 향해서 걸었던 사도 바울의 마지막 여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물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예수님이 가신 길은 예수님만이 가실 수 있는 특별한 길이지만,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걸었던 발걸음과 사도 바울이 로마를 향해서 걸어갔던 그 여정이 너무나 비슷하다는 사실을 누가가 사도행전 마지막에 의도적으로 드러나도록 기록하고 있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누가는 우리로 하여금 사도 바울의 마지막 걸어간 그 여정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추구해야 하는 길임을, 우리 모두가 가야 하는 길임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기를 원했기 때문이지요. 한마디로 오늘 누가는 이 장면을 기록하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도 이 길을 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라고 저자 누가는 사도 바울의 마지막 여정의 발걸음을 기록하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되기 위해서 어떤 발자취를 남기는 그러한 인생이 되어야 할까요? 오늘 사도 바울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모습은 이것입니다. 끝까지 맡겨주신 사명에 충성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마지막 인생의 여정은 맡겨주신 사명을 끝까지 충성스럽게 감당한 그러한 발자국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이런 모습을 강조하기 위해서요, 의사 누가는 로마에서 바울이 순교하는 장면으로 사도행전을 마무리 짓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는 로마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모습으로 사도행전을 마무리 짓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승천하시면서 예수님께 주셨던 사명대로 사도 바울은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기록하기를 원했기 때문이죠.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그 말씀 따라, 그 사명 따라 끝까지 그리스도인의 증인으로 산 것을 기록하기 위한 그러한 의도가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모두도 사도 바울과 동일한 사명을 받았습니다.
주어진 역할은 다르죠. 그렇지만 사명은 동일한 것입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 사명 충성되게 감당하고 살아야지 주님 앞에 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었다고 인정받는 인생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맡겨주신 사명 끝까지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오늘 바울의 삶을 통해서 의사 누가가 우리에게 주시는 잘 사명 끝까지 감당하기 위해서 기억해야 될 그 교훈은 이것입니다. 선한 일을 시작하신 주님께서 주님 때에 이루실 것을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약속을 붙잡는 것이 꼭 필요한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요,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항상 순탄하지 않기 때문이죠. 맡겨주신 사명 끝까지 충성한 바울의 삶도 결코 순탄하지 않았다는 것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그 영적인 비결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시작하신 그 일을 그리스도께서 마무리 짓는다는 그 확신이 바울에 있었기 때문이죠. 오늘 사실 의사 누가는 사도행전 20장을 기록하면서요, 1절에서 바울이 아무런 일도 없는 것처럼 에베소를 떠나서 마게도냐로 간 것 같이 기록했지만은 사실 이 기간은 바울에게 있어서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마음에 너무나 고통이 많았던 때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서 마게도냐로 간 이유는 고린도를 직접 방문해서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자기가 해결하겠다는 그러한 계획 때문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에베소에서 3년의 마지막, 사역의 마지막 즈음에 고린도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사도 바울의 마음에 큰 부담이며 염려거리였기 때문이죠. 들려오는 소식에 의하면 고린도 교회에 분쟁이 있었습니다. 나는 아볼로파니, 나는 바울파니 하는 그러한 분쟁이 있었고요. 교인들 사이에 소송이 생겨서 세상 법정으로 그 문제를 가져가는 그러한 부끄러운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고, 또 자기 아버지의 첩과 사는 교인이 있다는 소문이 들리는데도 교회가 거기에 대해서 아무 일도 하고 있지 않다는 그러한 마음을 너무나 무겁게 하는 소식들이 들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책망하는 편지를 에베소서에서 쓴 것이 우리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고린도전서입니다.
고린도전서를 고린도 교회 지도자들에게 보내고 그들이 어떻게 그 서신에 반응할까 노심초사하면서 고린도 교회를 섬기던 디도가 답을 가지고 오기를 드로아에서 기다렸는데 디도가 약속한 시간까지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직접 마게도냐를 거쳐서 고린도로 가려고 떠난 것입니다. 이것이 1절 말씀의 배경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너무나 어려운 시간이었죠. 바울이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었지만요, 그 문제가 바울로 하여금 염려와 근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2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드로아에 있는 동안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문을 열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염려와 근심 때문에 그 기회를 놓치기까지 했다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너무나 어려웠던 시절이었다는 것을, 시간이었다는 것을 바울이 자기의 마음을 고린도후서 7장 5절에서 이렇게 솔직하게 기록했습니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다. 그것이 바울의 당시의 마음이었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빌립보에 바울이 도착했을 때에 디도를 그곳에서 만나지요. 그리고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이 보낸 그 책망의 편지를 겸손히 받아들이고 교회가 회개하고 돌아섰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괜한 근심과 염려를 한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직접 가기보다는 고린도 후서를 써서 보내고 북쪽 지방이었던 마게도냐에서 성도들을 격려하고 세우는 그러한 사역을 여름 동안 충성스럽게 한 후에 겨울철이 왔을 때 따뜻한 남쪽 고린도로 간 것입니다. 그것이 2절의 배경입니다. 2절에 보면 그 지경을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을 보냈다. 그 일을 북쪽 마게도냐에 한 후에 헬라에 이르렀다 하는 그 헬라는 바로 고린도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일 것 같아요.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서 무척 염려하는 일들 많이 생깁니다. 지나갈 때는 그것이 정말 너무나 큰 일과 같이 보이지만 지나가고 보면 일어나지 않는, 우리가 걱정한 것처럼 그렇게 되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은 것이죠. 사도 바울도 이 경험을 통해서 중요한 영적인 진리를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몇 년 후에 로마에서 빌립보 교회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그 교회에 편지를 썼을 때에는 바울이 이런 흔들리지 않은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에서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지를 우리가 확신한다고. 주님이 시작하셨고 그리고 주님이 마무리하신다는, 주님이 완성하신다는 교훈을 바울이 배운 것이지요.
혹시 오늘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암담해 보이고 해결될 소망이 없는 것 같아서 염려하며 마음의 평화를 잃고 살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염려는 아무것도 바꾸지 못합니다. 염려한다고 아무것도 바뀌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모든 것을 바꾸어 놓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런 믿음의 고백을 우리에게 권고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바울이 깨달은 염려를 극복하는 비결입니다. 우리가 염려할 때 아무 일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보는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됩니다. 기도함을 통해서 염려를 이기고 하나님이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영의 눈이 열리는 축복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더 나아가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에 열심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맡겨주신 사명 끝까지 충성되게 감당하려면 오늘 누가는 우리에게 이 두 번째 원리를, 영적인 원리를 실천하며 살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 원리는 이것입니다. 고난의 순간에 눈물로 심은 것이 장차 소중한 열매를 맺을 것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물로 심은 것 하나도 헛되지 않고 소중한 열매를 하나님이 맺으시게 할 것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소망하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미 설명을 드렸지만 2절 말씀에 헬라에 이르렀다는 헬라는 고린도입니다. 바울이 거기서 겨울 세 달을 고린도에서 보낸 것을 말해줍니다. 근데 3절을 보면은 바울이 기도해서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을 하셨지만요, 또 다른 고난이 바울을 기다리고 있었죠. 3절에 그 고난을 이렇게 자세하게 묘사합니다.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했다. 오늘 이 어려움의 배경은 바울의 원래 계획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고린도에서 겨울을 지난 후에 이제 얼음이 녹아서 배가 떠날 수 있으면 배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가려는 것이 바울의 원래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배가 떠날 수 없는 동안에 12월부터 2월을 고린도에서 머문 것이죠. 그래서 이제 막 항해가 가능한 시작이 시작되었는데 배를 타고 자기가 목적한 예루살렘에 가려고 하는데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울을 죽이려고 계획한 열성 있는 유대인들의 그 계획을 듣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바울이 배를 타고 고린도에서 예루살렘 쪽으로 가는 것을 포기하고 또다시 그가 왔던 북쪽 지방인 마게도냐 지방을 지나서 다시 육로로밖에 갈 수 없게 된 것이죠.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어떻게 보면 세 달을 허송세월한 것 같이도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만일 바울이 이런 일이 있을 줄 알았다면 진작에 마게도냐를 통해서 육로를 통해서 떠났다면은 자기가 계획한 시간에 예루살렘에 도착할 수 있었는데, 이제 일단 3개월을 겨울을 기다리면서 봄이 올 때를 기다리면서 보냈기 때문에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아니고 동족들이 자기를 죽이려 하는 그러한 상황을 지나가면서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우리는 이런 일을 보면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미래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왜 바울에게 이런 일을 허용하셨을까? 왜 허락하셨는가 하면요, 하나님은 더 위대한 계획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로 하여금 고린도에서 3개월 동안 겨울을 머물게 한 시간은 허송세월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배가 떠날 수 없는 시기를 고린도에서 3개월 기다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기독교의 역사에 큰 획을 긋는 일을 바울을 통해서 하셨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그 기간 동안에 로마서를 쓰게 하셨습니다. 신약 성경 가운데 가장 복음을 명확하게 기록해서 전해주는 값진 보석과 같은 로마서가 기록되었기 때문에 성 어거스틴과 같은 분이 회심할 수 있었고요, 마틴 루터와 존 칼빈이 로마서를 통해서 종교 개혁이 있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미친 존 스토트와 같은 믿음의 선배들의 삶이 방향이 바뀌어지는 그러한 위대한 일이 일어난 것이죠.
여러분, 우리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고난의 순간에 눈물의 기도와 희생으로 심은 씨앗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헛되게 하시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그 싹이 보이지 않는다고, 지금 당장 나의 눈물의 기도의 결과가 보이지 않는다고 우리 낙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결코 헛되게 하시지 않습니다. 바울의 기도 기억하시지요? 그가 순교하기 6개월 전에 써졌다고 믿는 디모데후서에 보면 디모데후서 1장 11절과 12절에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로마의 어두운 지하 감옥에서 바울이 드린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이 헛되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삶이 마칠 때는 바울은 자기의 기도의 결과로 복음이 세상을 바꾸어 놓는 것 보지 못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셨고 바울의 눈물과 바울의 희생을 쓰셔서 복음으로 로마를 바꾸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희생도 우리의 눈물의 기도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헛되게 하시지 않습니다. 주님 앞에 설 때 주께서 우리의 눈물을 씻어주시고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우리의 땀 흘린 그 모든 것들을 열매 맺게 하신 것, 보게 하실 그 순간을 확신하며 우리 끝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 역할은 다 다르죠. 어떤 분들은 자녀를 양육하는 어머니의 역할을 맡기도 했고요. 주일학교에서 어린 콜리게들을 가리키는 그러한 교사의 역할을 맡기도 했고요. 스몰 그룹을 섬기는 그러한 리더를 맡으신 분들도 있고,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그 뿌리진 씨앗을 돌보는 일을 맡으신 분들도 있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중보하며 기도하는, 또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는 그러한 사역을 맡으신 분들도 계시죠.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헛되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터키와 그리스를 향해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것, 지금 당장 열매 볼 수 없어도 하나님 결코 헛되게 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땀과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주님 앞에 쓸 때 끝까지 충성했다고, 그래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었다고 칭찬받는 우리 모든 기도의 동역자들, 복음의 동역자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가신 길, 좁은 길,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는 길이지만 주님, 우리로 하여금 그 길을 가도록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보이는 것을 보며 소망하는 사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해 주옵소서. 주께서 선한 일을 시작하셨으며 주의 때에 이룰 것을 확신하며 소망 가운데 기도하고 충성되게 그 일을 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